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네, 오늘로써 2020년 주식시장이 폐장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올 한 해 나름 괜찮은 성과를 거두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그냥 그렇습니다. 네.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은 상승세로 잘 가고 있어요. 잘 가고 있는데 언젠가는 고점이 나타나겠죠. 네. 다시 하락세로 돌아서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저는 그게 이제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하락을 대비해서 조금 준비를 해줘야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주식시장에 자금이 몰려드는 이유가 있죠. 네, 많은 전문가들이 이러한 저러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이 얘기를 제일 신뢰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가장 맞다라고 생각하는 의견이 바로 자금이 지금 흘러갈 데가 없죠. 네, 투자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주식시장이나 또는 가상화폐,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몰리면서 경기가 굉장히 불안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 코로나가 안정화가 되고 경제적으로 회복이 점차 되기 시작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주식시장은 하락세로 돌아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얘기가 굉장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다들 한번 생각들을 한번 해보시고 언젠가는 하락하게 되는 이 주식시장에서 준비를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네, 오늘따라 서론이 좀 길죠. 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게 조금 아쉬워서 주저리 주저리 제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1월 4일까지는 휴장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제가 내년 2021년도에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들을 제가 약간의 테마별로 조금씩 분리를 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종목이 괜찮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탄소중립 관련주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와봤어요. 네, 오늘 지금 정부에서 탄소 중립을 선언을 했죠. 네, 전 세계적으로 환경적인 정책에 따른 탄소 배출을 제로화하자는 그런 정책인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직장인으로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산업적으로 이 탄소 중립, 탄소 제로화 하는 게 쉽지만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거는 좋은 정책이긴 하나, 실질적으로 전반적으로 이 산업이 이 탄소 배출을 아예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는 굉장히 큰 변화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정책이 나아갈 방향성은 좋지만은 참으로 쉽지 않은 정책이 될 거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일단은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을 일단 저희는 이게 상승을 할 건지 하락을 할 건지가 중요한 거니까, 네, 정책이 어쨌든 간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잡아서 수익을 내는 게 저희의 목적이죠. 네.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그린케미칼입니다. 네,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 그린케미칼이 대장주 역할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셔도 아마 그렇게 느껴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중요한 자리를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6,800원대 자리가 있는데 일단은 요거는 일단 무시하시고, 네, 8,800원하고 9,340원 자리, 네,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은 한 번 더 좋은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 봉이죠. 네, 이 양봉의 몸통은 지지를 해줘야, 네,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이틀 정도, 네, 요 봉을 지지를 하고 올라갔죠. 네, 올라갔는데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예, 뭔가 조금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있나요? 네, 좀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진 않았고, 약간 좀 느그적거리는 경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 봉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해주고 간다면은, 네, 한 번 더 좋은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잘 지켜보시고, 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좋은 자리에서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월봉을 보셔도 예, 보시면은 이렇게 지루하게 흘러가다가, 네, 두 달 동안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물론 여기서 조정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나 일단은 조정을 받게 된다면은 아마 이 봉을 이탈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이 봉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이대로 한 번 더 괜찮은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종목은 휴켐스입니다. 차트를 처음에 딱 보시면서 느껴지시는 게 없으신가요? 네. 좀 답답한 면이 조금 있어 보이죠. 네. 저도 이 분석을 하면서 그린 케미칼하고는 느낌이 조금 많이 틀리다. 보통 탄소 중립 관련주로 엮여 있긴 하지만은 종목의 느낌은 그린 케미칼하고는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네. 일단 우선적으로 중요한 자리인 24,400원 자리를 지지하고 일단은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7,100원에서 27,700원, 800원 요 자리가 저항이 걸릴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한 2,000원 정도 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은 여기서 걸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괜찮은 상승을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은 보통 음봉으로 하락을 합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휴켐스 같은 경우는 월봉을 한번 볼까요? 네, 월봉은 전체적으로 각도도 괜찮고 잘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은 일봉을 보면은 되게 많이 흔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윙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가져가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만약에 단타를 하신다 하시면은 당일 괜찮은 날 단타로 한번 잡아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휴켐스 같은 경우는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만은 위쪽으로 27,100원에서 27,780원까지 저항이 걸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크게 상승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월봉상으로는 아직 추세 상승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괜찮은 자리에서 한번 잡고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코바이오입니다. 에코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단 월봉을 보시면은 월봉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상승하는 각도도 조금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크게 올라간 종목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일봉상도 보시면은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뭐 어찌됐든 박스권의 하단하고 상단까지 는 뭐 그렇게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에코바이오의 박스권 하단은 7,970원대 라고 생각을 하고요. 상단은 10,700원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물론 중간에 지금 9,200원대에 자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만은 뭐 이 자리도 나름 괜찮은 자리라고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 자리를 지지를 하고 상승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쉽게 이 고점들을 돌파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이 박스권 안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저점과 고점 사이에서 매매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코바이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그렇게 저희가 바라는 그런 좋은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조금 들고요. 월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휴켐스나 그린케미칼이나 네, 확연히 틀리죠. 네, 그래서 에코바이오를 투자하실 분들은 큰 상승을 바라보시고 들어가시기에는 조금 맞지 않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KC코트렐입니다. KC코트렐 같은 종목은, 코트렐 종목은 이것도 월봉이 괜찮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조금 답답한 구간에 지금 와 있어요. 만약에 지금 이 구간이 1600원에서 11,060원대 이 구간인데, 이거를 돌파하고 올라간다면 한 번 더 괜찮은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 구간이 조금 답답한 구간이 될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지금 앞에 여기를 보시면은 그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좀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 자리에 와서 이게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여기서 다시 한번 결정이 되고, 상승을 해준다면은 이 11,060원 자리를 뚫고 올라가서 한 번 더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하락으로 간다면은 9,000원, 9,030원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리를 잘 보시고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월봉이 한 번 더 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제가 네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린케미칼을 대장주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를 여러분들은 이제 아실 겁니다. 예, 차트가 그린케미칼이 좀 깔끔하죠. 네, 그리고 조금 시원시원하게 올라간 감이 좀 있습니다. 월봉을 보셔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탄소 중립 관련주로 투자를 하시면은 저는 그린케미칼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물론 이 중요한 이 봉을 지지하는 가정하에, 네, 그린케미칼이 제 가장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은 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네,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종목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네, 뭐 올해는 해 뜨는 것도 네, 좋은 장소에 가서 볼 수는 없겠지만 가족들하고 같이 집에서 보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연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시고 내년에도 네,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